내가 성경에 보면은 오 달란트하고 두 달란트 가진 사람은 내가 일 달란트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뺏어가 줬지. 네. 뺏어가 줘, 안 줘? 왜 없는 사람 걸 뺏어가지고 그 많은 사람한테 돈을 보태줬을까? 성경에 나오죠? 어, 어? 음? 그러니까 the rich, rich는 부자야. The rich get richer. 그러니까 부자는 더 부자를 만들어줘. The poor get, 가난한 자는 poor, poor. 그거는 더 가난하게 해줘버려. poor에다 P O O R에다가 E R을 더 붙여야 돼. poor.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하게 하고 부자는 더 부자를 만들어줄까? 왜 성경에는 그렇게 나올까? 여러분들 생각해봤나? 가난한 이웃을 도와라 뭐 이러잖아 성경에. 근데 왜 거기는 또 그렇게 나올까?
열심히 벌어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라. 열심히.
성경은 이렇게 극단적인 게 상반돼 보이는 게 있죠? 네. 그런 걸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알았죠? 그러니까 가난한 자의 것을 뺏어서 부자한테 줘버리는 거예요. 음, 그거는 우리가 음, 부지런해야 된다는 소리야. 알았죠? 네. 게으르면은 안 된다는 말이야. 응? 그러니까 그건 돈을 맡겨가지고 일정 똑같은 기간에 와서 돈을 다시 내놔라고 그랬잖아. 네. 종한테. 그때는 그 부지런한 종은 부지런히 해서 그걸 늘려놔야 되는 거야. 어? 그거 겁을 내가지고 막 그걸 그냥 가만히 땅에 묻어놨다가 내놓으니까 부자한테 줘버리잖아. 알겠죠? 어, 돈을 가지고 있을 자격이 없다 이거야. 게으른 자는. 알았죠? 그러니까 가난한 자 걸 뺏어 준 게 아니라 게으른 자 걸 부지런한 자한테 준 거야. 알았죠? 음. 그래서 부자는 더 부자를 만들어주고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해진다는 게 외국의 속담이 돼 있어. Rich get richer. 어? Poor get poorer. 어, 가난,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하게 해줘 버린다. 그 내가 왜 그 말을 하냐면은, 에, 우리가 어, 자식들이 어, 부모는 자식을 어떻게 생각해? 끔찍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야. 부모는 자식을 항상 염려해요. 그래 안 그래? 네. 부모는 자식이 잘못될까 뭐 밥은 먹었나 뭐 이래가지고 자식을 항상 염려하죠. 네. 그것은 자식은 부모를 항상 원망하는 거야.
무슨 자식은, 부모는 자식한테 못해준 걸 항상 미안하게 생각해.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자식은 부모한테 미안하게 생각하는 자식이 별로 없어. 무슨 말인지 알죠? 뭐 어머니 아버지 나중에 늙어서 뭐 병들 있으면 미안해 할지 몰라도 부모에 대해서 덜 미안하게 생각하는 거야. 그죠? 근데 자식, 부모는 자식을 보면은 항상 내가 공부를 좀 제대로 못 시켰다. 뭐 돈 때문에 내가 애를 제대로 건사를 못했다. 뭐 내가 밥을 제대로 못 챙겨줬다. 늘 그 여러 가지가 자식한테 미안하지? 네. 미안하다 생각해야 안 해요. 그런데 자식은 부모에게 못 받은 것만 생각해. 어, 뭐 서운하다는 둥, 뭐 하다는 둥. 그러죠? 그러니까 부모가 돼봐야 그 마음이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뒤늦게 효도하게 되는 거야. 알았죠? 네. 젊을 때는 자꾸 우리가 받으려고만 해. 알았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에, 음, 그 남 중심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데 내 중심으로 하면 항상 모자라고 항상 불만이 있어. 알았죠? 그러니까 남 중심으로 중심이 축이 다른 사람 중심이 돼야 돼. 타인 중심. 알았죠? 네. 다른 사람들이 잘 되면은 내가 밥을 좀 못 먹어도 속이 편해. 근데 나는 잘 먹는데 다른 이웃 사람들이 좀 거지가 돼 있어. 편할까? 안 편한 거야. 알겠죠? 음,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자식이 나이 들기 전에는 효자되기 어렵다. 그래서 자식을 너무 우리가 나무래도 안 됩니다. 자식들에게 용기를 주고 원망하지 않게 자초지종을 좀 보고 보여주고 모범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음. 자, 내 문제는 오늘 요걸로 강의가 끝입니다. 오늘 온 분들 레벨 이만 모 들어라. 아까 내 이만 모 줬지? 그러니까 이만 모 줘야 맞는 거지. 아, 진짜 많이 들었다. 이 영상 보는 사람 레벨, 영상 보는 사람 레벨 만모 들어가라. 조상들한테 다 들어가라. 오늘 축복 명패 건축원금 이 정회원 많이 가입하는 거 레벨 많이 들어가고 신규 모셔오는 거 레벨 많이 들어갑니다. 네. 내가 주는 거는 만무지만은 백궁에서는 엄청 들어가요. 네. 그래서 레벨이 내가 준 거보다 몇천 배 여러분이 높아. 그걸 알아야 돼요. 네.
오늘 축복/명패 건축원거 하신 분, 레벨 오늘 신규 모신 분, 레벨 정회원 가입한 분, 정회원 소개한 분, 정회원비 정액한 분, 한상차림 봉헌한 분, 예물 올린 분, 나름은 꽃바구니 올린 분, 무료급식 후원하신 분, 불로산삼 사신 분, 잡초 뽑은 분, 하늘궁 봉사자, 레벨 만무 들어가라. 귀신이 한 군데 오래 붙어 있으면 암이 돼. 그래서 귀신을 매일 쫓아버리면 똑같은 귀신이 아니야. 그러면 그게 암이 되려면은 그게 한 일 년은 걸려. 그러면 와서 자꾸 귀신을 내쫓아버리면 귀신이, 같은 귀신이 붙어 있나? 유방에 붙어 있는 귀신이 몇 달 되면은 암이 될 수가 있잖아. 근데 맨날 하루 오면 그냥 귀신 나가라. 내가 쫓아버리네. 그러면 딴 귀신이 들어와. 남자 귀, 여자가 붙어 있었, 남자, 여자 유방에 남자 귀신이 와 있었는데 귀신을 내쫓은 다음에 여자 귀신이 또 여자 유방에 올 수가 있어. 그러면 유방암이 안 걸리는 거야. 알았죠? 어, 그래서 굉장히 귀신 내쫓는 게 필요합니다. 내 신이님은 귀신을 맨날 내쫓나 이리 생각하겠죠? 한 번 내쫓으면 안 됩니다. 너가 쫓아도 귀신이 또 들어와, 그 다음날. 그래도 귀신이 바뀌어야 돼. 자궁에 붙어있는 귀신이 나가고 나면 또 자리 잡으려면 오래 걸려. 알겠죠? 팔천까지 천사백 개 레벨 광채 전신갑주 들어가라. 중풍치매 파킨슨암 관절 어깨 허리 무릎 시상하부 백오십 군데 가족들까지 다 나라. 가족궁합 직장궁합 사회궁합 백 점 돼서 자녀들 잘 공부 잘하고 결혼 잘하고 부자 되고 본인 만나는 사람마다 모든 계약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라. 돈 문제 부동산에 이루어져서 부자 되라. 코로나 독감 없어져서 건강해라. 여성 호르몬 백 퍼센트 남성 호르몬 백 퍼센트 넣어서 삼십 년 이뻐지고 삼십 년 젊어져라. 여성 호르몬 백 퍼센트 남성 호르몬 백 퍼센트 넣어서 백궁 갈 때까지 호르몬이 계속 나와라. 마흔 살 되기 전에 여성 호르몬이 중지됩니다. 그래 이거를 백 살까지 나오게 해줬어요. 아, 집에 붙은 귀신, 남, 어, 가족한테 붙은 귀신, 자동차에 붙은 귀신, 내 몸에 붙은 귀신, 내 가게에 붙은 귀신, 내 직장에 붙은 귀신은 다 귀신 대기소로 떠나라. 평생 비행기, 자동차 보이중 신체 재물사고 나지 마라. 아들, 딸, 손자.